자, 백육십사 쪽에 소단원 핵심 문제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되게 중요하고 문제 하나씩 다 풀어봤죠? 뭔가가 좀 이상하네. 그렇죠? 화상도가 뭐가 안 맞네? 자, 봐. 이 리터의 휘발유로 십 킬로미터를 달릴 수 있는 자동차가 있어. 이 리터로 십 킬로미터야. 자, 이런 느낌이 있어. 이 자동차에 사십 리터의 휘발유를 넣고 X 킬로미터를 달린 후에 남아있는 휘발유의 양을 Y래. 그럼 여기 봐봐. 일 차 함수식을 이렇게 딱 써. 이렇게 딱 쓰고 Y가 의미하는 게 뭐냐? 남아있는 휘발유의 양. X가 X 킬로미터를 달린 후지. 오, 그럼 여기 봐봐. 자, 남아있는 휘발유 양이니까 지금 이 자동차에 사십 리터의 휘발유를 넣었으니까 A가 의미하는 게 뭐겠어? Y 절편이겠죠. 오케이? 그럼 B가 지금 사십이 있어. 그 Y는 남아있는 거니까 처음 양에서 얘를 뺀다고 생각을 해야 되겠지. 선생님 이해 가요? 이해 갑니까? 그럼 기울기가 음수라는 거 먼저 판단하고, 기울기는 뭐냐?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지. 이해 갑니까? 그러면 X가 의미하는 게 지금 킬로미터지. 십 킬로미터로 이 리터를 간다 이 소리죠. 선생님 이해 가요? 이해 갑니까? 안 갑니까?
가요.
진짜로 갔어요? 안 갔어요?
갔어요.
갔지? 그러면 영 점 이가 된다 이 소리냐? 이걸 여기다 넣어주면 이거의 식은 y는 사십 마이너스 영 점 이 엑스. 느낌 선생님이 우리 문제 많이 풀어봤으니까. 이게 일차함수의 식이야. 그럼 구십 킬로미터를 달린 후에 x가 구십일 때 남아있는 휘발유 y의 값을 구하라는 문제가 돼버린다 이 소리죠. Y는 사십 마이너스 영 점 이 곱하기 구십이지. 사십 마이너스 십팔이니까 답이 뭐가 되냐? 이십이 리터. 이준영 이해 갑니까?
네.
만준 이해 갔나요?
네.
만준. 민종이 이해 갔어 안 갔어?
갔어요.
음. 민종이 뭐 어디 기분 안 좋아? 생각거니?
갔어요.
아니 너 씻었어 안 씻었어?
아, 씻었죠.
안 씻은 것 같은데?
씻었죠.
거짓말.
씻었죠.
씻어줄까? 이분 <laughs> 길이가 삼십 센티미터이고 무게를 오십 그램까지 달 수 있는 용수철이 있어. 자, 이 용수철에 십 그램의 물건을 달면 용수철의 길이가 삼십사 센티미터가 돼. 그럼 약간 여기서 무슨 느낌이 나냐? 얘가 기울기의 느낌이 나지. 십 그램에 삼십사 이런 느낌이니까. 자, 무게가 이십 그램의 물건을 달면 용수철의 길이가 삼십팔 센티미터가 돼. 어머, 두 개가 나왔네. 십 그램일 때 삼십사, 이십 그램일 때 삼십팔. 그럼 이거 전체가 의미하는 게 뭐냐? 이거 두 개가 꼭 두 개의 점같이 느껴지는 거잖아. 그지? X, Y 두 개의 점이 주어질 때, 일때 무게가 사십오 그램을 달았을 때 용수철의 길이. 아, 그러면 얘는 식을 어떻게 놓아야 될까? 이거는 뭐 Y, X하고 Y가 무슨 문자인지 주어지지도 않았어. 오케이? 그러면 일차 함수가 있으면 얘를 뭐라고 놔야 돼? 무게가 사십오 그램 물건을 놨을 때 용수철의 길이니까 얘를 그램이라고 하자. Y를 길이라고 하고 용수철에. 이해갑니까? 자, 그러면 지금 <clears throat> 처음 길이가 뭐야? 용수철의 처음 길이가 삼십 그램이지. 아니, 삼십 센티미터죠. 아무것도 달지 않았을 때 몇 센티미터야? 삼십 센티미터니까 B가 몇 센티미터냐? B가 삼십이 된대, 소리지. 이해가? 여기서 이 기울기는 어떻게 구해야 돼? 이게 이 말이겠죠? X의 증가량, 몸무 그램이 이십에서 십이 될 때 Y의 증가량은 삼십팔 빼기 삼십사. 이해갑니까? 얘는 이게 기울기가 된다, 이 소리야. 그지? 기울기는 지금 뭐가 되냐? 십분의 사니까 약분하면 오분의 이겠지? 그럼 얘는 식이 뭐가 되냐? Y는 오분의 이엑스 더하기 삼십이 된다, 이 소리죠. 이제 문제 간다. 무게가 사십오 그램인 X가 사십오일 때 용수철의 길이 Y의 값을 구하라, 이 소리네. 문제 이렇게 이해합니까? 그럼 여기다 넣으면 Y는 오분의 이 곱하기 사십오 더하기 삼십이네. 이 곱 십팔에 사십팔 센티미터. 이해 갔죠? 제대로 이해 갑니까?
네.
그지? 양시모, 이모시모 이해 갔어요? 안 갔어요?
있어요.
정말이요?
네.
이모시모 진짜로 이해 갔어?
네.
돈이?
갔어요.
아니, 너는 물어보는 게 아니라 너 요새 영어 시간에 또 싸가지 없게 보냐?
아니요.
너 요새 숙제는 오늘 했어, 안 했어?
아, 그 오늘은 이제 음 오늘까지 아닐걸요.
지금 숙제했어, 안 했어?
그 숙제가 다음 주 화요일까지 한다고.
아, 그래?
네.
너는 했어, 안 했어?
아직 안 했어요.
이리 와, 넌 뒤졌어. 너는 일단 뒤, 넌 뒤집게 두 개요. 현진이는 십 킬로미터 단축 마라톤 대회에 참가하여 분속 백, 자, 봐봐. 현진이는 십 킬로미터 단축 마라톤 대회 분속 백오십 미터를 달리고 있어. 분속 백오십 미터라는 거 뭐야? 일 분에 백오십 미터씩 간다 이 소리야. 알겠냐? 현진이의 위치에서 결승점까지의 거리가 사 킬로미터가 되는 거. 자, 여기가 출발점이며 여기가 골인이야. 자, 결승점까지의 거리가 여기가 사 킬로미터가 된대. 출발한 지 몇 분 후인지 이걸 구하라 이 소리지. 그러면은 식을 어떻게 써야 돼? 일단은 일차 함수의 식이라고 놓으면, 자, x를 뭐라고 놓을까? 분이라고 놔야 되겠죠? 예? y를 뭐라고 남아있, 뭐라 놔야 될까? 남아있는 거리라고 얘기해야 되겠지. 결승점까지. 그러면 일단은 이렇게 식을 세운 다음에 y는, 자, 처음에 위치가 y절편이 십이네. 여기가 음수겠죠? 이게 남아있는 거리니까. 선생님 이해 가냐? 그런데 여기 봐봐. 그러면 이 기울기가 의미하는 게 뭐겠어? 이 말이겠지. 분속 백오십 미터. 선생님 이해 가냐? 이해 갔어요? 안 갔어요? 자, 일 분에 백오십 미터라는 소리는 뭐야? 어? X분 동안, 여기 봐봐. 그럼 얘는 지금 킬로미터지. 에? 바꿔야 된다 이 소리죠? 이런 게 좀 힘들지. 해봐봐. 백오십 미터는 몇 킬로냐? 천분의 백오십 킬로미터잖아. 이해 가, 안 가? 얘들아, 일 킬로미터는 몇 미터냐? 천 미터야. 백오십 미터를 킬로미터로 바꾸려면 백오십을 뭘로 나눠야 돼? 천으로 나눠줘야 된다, 이 소리야. 그럼 얘는 영 점 일오 킬로미터지? 그러면 일 분에 영 점 일오 킬로미터가 하니까 일 분의 기울기가 일 분의 영 점 일오가 된다, 이 소리잖아. 기울기가 영 점 일오인데 남아있는 양이니까 여기다 넣어서 십 마이너스 영 점 일오 엑스를 만들어줘야 된다, 이 소리지. 왜 식은 십 킬로미터 마이너스 영 점 일오 엑스야. 그럼 이제 문제가 뭐야?
결승점까지의 거리가 사 킬로미터가 되는 거. 그럼 남아있는 거리 y가 사일 때 출발한 지 몇 분, x를 구하라 이 소리지. y가 사일 때 x를 구하라는 문제가 돼서 넘어가면 영 점 일오 엑스는 넘어가 십 빼기 사니까 육이 된다 이 소리죠. 한 칸, 두 칸, 한 칸, 두 칸. 십오 엑스가 육백이 돼서 x는 사십이 된다 이 소리죠. 육백을 십오로 나누면 그러면 몇 분이야? 답이 사십 분. 이해갑니까? 자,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는지를 확실히 알아야 됩니다. 식을 내가 어떻게 세워야 될지. 민준이 이해갑니까?
네.
음. 민준이 요새 태권도 안 하고 있어서 좋나요?
네.
아, 좀 하고 싶어서 생각은 없어요? 그래요? 동아는 태권도 한 적 있습니까? 잠깐 했다고 그랬나?
네.
왜 중간에 그만뒀어? 하기 싫었어?
하기 싫은 건 아니고 좀 힘들었어요.
응. 아, 우리 동호는 약간 힘들면 그만둬버리는구나.
아니, 그건 아니고 좀 어렸을 때 거기서 좀 트라우마가 있어가지고 덤블링 하다가 뒤로 이렇게 고꾸라졌는데 숨을 못 쉬어버려요.
어. 어떤 드라마? 어. 어, 진짜?
네.
그때 머리를 다쳤구나, 우리 동아가. 그럼 군대 가면 어떡하냐, 동아? 막 집에 간다고 하는 거 아니야?
그 정도.
그건 탈영이야. 군대 영창 가. 알겠어, 준용아?
네.
자, 여기 못 있겠어요 하고 나오면 큰일 나. 준용이?
네.
너 이게 뭔 일이 아니야. 오 년 있으면 너희 군대 가. 오, 씨. 오, 그건이 어떡하냐?
해?
군대 가면 돼지들 엄청 괴롭히는데. 오, 그건이 어떡해. 그건이 밤새 내일 물어. 어, 집에 가고 싶어요. 너 감옥 간다. 민준이는 군대 생활 잘할 것 같은데. 그지, 민준아?
네.
군대 생활을 잘하려면 선생님이 가르쳐준 대로 해야 돼. 민준아, 알았어?
네.
너의 생각이나 도덕을 던지지 마. 무조건 시키는 대로 해야 돼. 알았어?
네.
시모 군대 생활 잘하고 싶어, 못하고 싶어?
예?
군대 생활 잘할 거야, 못할 거야?
잘하겠죠.
그런 식으로 얘기하지 말라고 그랬지.
잘해요.
준용이 때려. 명령이야. 그렇지. 군대 생활 잘하려면 이런 걸 잘해야 된다고.
네.
알았어? 준용이 나한테도 명령을 내려줄까? 오, 대답 안 하네? 명령 내려 말어.
아니요.
내리지 마? 이 새끼가 어디서 상관한테 명령을 내리라 마라. 신관이 한 대 때려. 잘했어. 명령 잘 믿네. 이유준 명령 내려 말어.
내려요.
내려? 자폭해. 너 자신을 너가 두 대 때려. 빨리.
<laughs> 자, 봐보자. 고생이 많다. 이준영, 수학학원 다니기 너무 힘들지?
네. 아니요.
자, 봐보자. 아직도 안 힘들어?
네.
뭐 얼만큼 해야 힘든 거야 도대체? 좋아, 더 힘들게 만들어 주겠어. 건이 준비됐지?
예.
뭐야, 준영이 한 대 때려. 뭐야? <laughs> 자, 봐볼게. 오른쪽 그림 같은 직사각형 A, 자, 사 번 문제 별표 주세요. 이건 고등학교 때도 또 나옵니다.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은 직사각형 에이비씨디에서 점 P가, B, 이 점 P가 B를 출발해서 매초 삼 센티미터의 속력으로, 그 매초 삼 센티미터의 속력이라는 소리는 뭐냐면 여기 봐봐. 일 초가 흘러가면 삼 센티미터, 이 초면 육 센티미터 이렇게 간다 이 소리지. 삼 초면 구 센티미터 이런 식으로. 선생님 이해가? 자, 속력으로 점 C까지 변 비씨를 움직인다고 한대. 이때 삼각형 에이비피 얘의 넓이가 삼십육 제곱센티미터가 되는 건 점 P가 점 B를 출발한 지 몇 초 후인가 물어봤지. 그러면 X초라고 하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뭐가 되는 거냐? 삼 엑스가 되는 거잖아. 일 초에 삼, 이 초에 육, 삼 초에 구니까 기울기가 뭐가 되는 거야? 어? 일분의 삼이 돼서 삼 엑스라고 놓는 거지. 선생님 이해가? 그러면 여기 봐봐. 삼각형 에이비피의 넓이는 어떻게 돼? 이 길이는 지금 뭐가 되냐? 십이지. 삼각형의 넓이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의 길이가 뭐야? 위, 아니, 높이가 십이에 밑변의 길이는 삼 엑스죠? 얘가 지금 뭐가 될 때? 삼십육일 때. 이 말이지? 얘가 그때의 x를 구하라 이 소리네. 그럼 선생님 이해 갑니까? 자, 그러면 십팔 엑스가 삼십육이니까 x는 뭐가 돼? 이니까 얘는 몇 초야? 이 초야. 자, 이 문제 이해 갑니까? 자, 여러분 여기 봐보세요. 이런 표현 잘 봐야 돼. 매초 삼 센티미터다. 어? 오케이? 점 P라는 놈이 여기서 출발해서 매초 삼 센티미터로 움직이면 얘를, 얘가 계속 이렇게 움직이고 있다 이 소리야. 그럼 이 길이를 내가 어떻게 표현해야 돼? 일 초에 삼, 이 초에 육, 삼 초에 구 센티미터니까 아, 얘는 삼 엑스로 움직이고 있구나. 선생님 이해가냐? 그지? 그랬을 때 얘의 넓이는 뭐가 돼? 여기가 십이니까 그대로 그냥 이분의 일 곱하기 밑, 자, 밑변 곱하기 높이 이런 식으로 했는데 얘가 넓이가 삼십육이 될 때의 x의 값을 구해주면 된다, 이 소리야. 이해가요? 이거 너무 어려운 문제 아닙니다. 조금만 생각하면 쉬워요. 알겠지? 생각권 이해 갑니까?
네.
자, 오, 뭐, 왜 이래? 큰일 났네. <clears throat> 자, 오른쪽 그림은 길이가 삼십 센티미터인 양초에 불을 붙인 지 x분 후에 남아있는, 여기 봐봐. y가 지금 양초의 길이야. x가 지금 분이야. 그럼 얘는 이거 너무 쉬운 문제 아니냐? y 절편이 나와 있지. y 절편이 삼십이네. 그럼 나는 이제 뭐만 구하면 돼? 기울기를 구하면 된다 이 소리잖아. 기울기를 어떻게 구해? 얘는 영 콤마 삼십하고 얘는 몇 콤마 몇이야? 백팔십 콤마 영이잖아. 에? 기울기 A는 어떻게 구하냐? x의 증가량 분의 y의 증가량. 그럼 얘는 마이너스 백팔십 분의 삼십이니까 마이너스 육분의 일이지. 그럼 A의 식이 뭐가 되냐? y는 마이너스 육분의 일 엑스 더하기 삼십. 이게 답이야. 일 번에. 어떻게 구하는지 이해 갑니까? 이런 문제는 진짜 점수를 주는 문제예요. 아니면 이걸 선생님 이렇게 안 구하고 이렇게 구할 수도 있어. 이거 y절편이 삼십이니까 여기까지는 똑같지? 그럼 이 a를 어떻게 구해? 얘는 지금 몇 컴마 몇을 지나? 백팔십 콤마 영을 지나. 그럼 이걸 지나는 거니까 여기다 대입하면 y에다 영 대입하고 x에다 백팔십을 대입하면 똑같아요. 영, 영 지우고 마이너스 십팔 에이가 삼이니까 a는 마이너스 육분의 일. 이렇게 구해도 상관없습니다. 알겠어? 어. 이 번 문제 봐보자. 불을 붙인 지 한 시간 후에 양초의 길이. 자, 그럼 한 시간이면 여기 봐봐. 여기가 분으로 되어 있지. 한 시간은 육십 분이네. 그럼 이 문제는 어떤 문제야? x가 육십일 때 y의 값을 구하라는 문제가 된다, 이 소리죠. 어? x는 육십을 여기다 대입하면 y는 마이너스 육분의 일 곱하기 육십 더하기 삼십이 된다, 이 소리네. 이렇게 해주면 마이너스 십 더하기 삼십이 돼서 얘는 뭐가 되냐? 이십. 양초의 길이는 이십 센티미터. 이해갑니까? 글자로 이해갔어요? 그지? 자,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지금 노트에 다시 한번 정리 한번 해봅니다.